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내 스마트폰이, 바로 내 손에 있는 이 폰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떤 범죄에 쓰이고 있다면 어떨까요? 좀 섬뜩하죠? 오늘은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수백만 대의 안드로이드 기기 안에 유령처럼 숨어서 활동하는 바로 그 위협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입니다. 먼저 이 폰 속의 유령이 대체 뭔지, 어떻게 발견됐는지부터 시작해서요. 이 녀석이 가진 두 얼굴의 정체를 알아보고 또 어떻게 눈에 잘 띄는 곳에 숨어서 퍼져나가는지 그 경로를 추적해 볼 겁니다. 그리고 이게 우리한테 얼마나 진짜 위험한지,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안전을 지키는 방법까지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이야기, 폰 속의 유령입니다. 이 모든 건 닥터웹, 그러니까 DRWEB의 보안 연구원들이 아주 교묘하게 숨어 있던 새로운 트로이 목마 제품군을 발견하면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이런 경험 다들 있으시죠? 아니, 어제 분명히 배터리 꽉 채웠는데 왜 벌써 다 닳았지? 데이터를 별로 쓴 것 같지도 않은데 왜 이렇게 빨리 소진되는 거야? 그냥 폰이 오래돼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셨을 수도 있어요. 근데요, 어쩌면 그게 여러분의 스마트폰이 몰래 다른 누군가를 위해 초과 근무를 하고 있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자, 바로 이 녀석이 범인입니다. 이름하여 Android.Phantom. 이게 뭐냐면요. 아주 정교하게 만들어진 clicker 트로이 목마 계열인데요. 쉽게 말해서 여러분 폰에 몰래 들어가서 폰의 자원을 마음대로 쓰는 거예요. 그걸로 뭘 하냐? 자기들 맘대로 광고를 막 눌러서 부당하게 수익을 챙기거나 공격자가 시키는 다른 나쁜 짓들을 하는 거죠. 한마디로 폰을 좀비로 만드는 겁니다. 근데 진짜 놀라운 거 뭔지 아세요? 이 악성 코드가 무슨 이상한 불법 다운로드 사이트에서 처음 발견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무려 샤오미의 공식 앱스토어, 바로 GetApps에서 나왔습니다. 여기 보세요. 다운로드 수가 뭐 3만, 6만 이렇게나 많은 아주 평범해 보이는 인기 게임들 속에 숨어 있었던 거죠. 개발사 이름도 버젓이 있고요. 이러니 누가 의심을 했겠어요. 자, 그럼 이 트로이 목마가 도대체 어떻게 작동하는 걸까요? 이 녀석의 진짜 무서움은 바로 두 개의 얼굴을 가졌다는 점에 있습니다. 특히 핵심이 되는 Android.Phantom.e.origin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 두 가지 방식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악성 코드는 완전히 다른 두 가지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왼쪽 팬텀 모드는 말 그대로 자동화된 유령 로봇이에요. 머신러닝까지 써가면서 스스로 광고를 찾아서 클릭하는 거죠. 반면에 오른쪽 signaling 모드는 와, 이건 더 심각해요. 그냥 공격자한테 내 폰을 원격 조종할 수 있는 리모컨을 쥐어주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팬텀 모드를 좀 더 자세히 보면요. 일단 눈에 안 보이는 숨겨진 웹 브라우저, 그러니까 WebView를 하나 열어요. 그리고 https:/playstations.click 같은 특정 사이트로 접속하죠.
여기서 진짜 소름 돋는 건 구글에서 만든 머신러닝 프레임워크인 TensorFlow JS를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이걸로 화면을 딱 분석해서 아, 이게 광고 배너구나 하고 알아챈 다음에 정말 사람처럼 자연스럽게 클릭을 하는 거예요. 광고 시스템 입장에서는 속을 수밖에 없겠죠. 자, 이번엔 signaling 모드입니다. 이건 훨씬 더 직접적이고 위험해요. 원래는 우리가 화상회의할 때 쓰는 WebRTC라는 기술 있잖아요. 이걸 악용하는 거예요. hxxxps.ldgpd.click 같은 서버를 중간에 두고 공격자한테 내 폰 화면을 실시간으로 생중계해 주는 겁니다. 그럼 공격자는 그걸 보면서 마우스로 클릭하고 스크롤하고 심지어 글자까지 입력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냥 내 폰을 뺏긴 거나 다름없어요.
공격자들의 수법이 정말 치밀했다는 걸 이 타임라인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요, 아무 문제 없는 깨끗한 앱을 출시해서 사람들을 안심시켜요. 신뢰를 쌓는 거죠. 그러다가 2025년 9월 말쯤에 슬쩍 업데이트를 하면서 메인 트로이 목마인 Android.Phantom 2 Origin을 집어넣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한 달도 안 돼서 또 업데이트를 하는데 이때는 Android.Phantom 5라는 다른 악성 코드를 추가로 다운로드하는 dropper 모듈까지 심어 넣습니다. 점점 더 악랄해지는 거죠.
자, 이렇게 공식 스토어에서 시작된 위협이 과연 거기에만 머물렀을까요? 아니요, 전혀요. 오히려 우리에게 훨씬 더 익숙하고 눈에 잘 띄는 곳으로 순식간에 퍼져나갔습니다.
바로 이런 앱들입니다. 스포티파이 프리미엄, 유튜브 광고 제거 버전, 넷플릭스 공짜, 이런 모드 앱, 크랙 앱 한 번쯤 들어보셨죠? 공격자들은 바로 이 지점을 파고들었어요. 유료 기능을 공짜로 쓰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심리를 이용해서 우리가 정말 많이 쓰는 인기 앱들의 변조된 버전에 Android.Phantom, 트로이 목마를 교묘하게 숨겨서 유포한 겁니다.
유포 경로도 아주 체계적이었어요. APK모드나 모드로이드 같이 이런 변조 앱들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웹사이트는 기본이고요. 거기서 운영하는 텔레그램 채널이나 디스코드 서버까지 총동원됐습니다. 이런 커뮤니티는 구독자가 워낙 많다 보니까 악성 앱이 한번 올라오면 정말 순식간에 수많은 사람들에게 퍼져나가는 거죠. 이 숫자를 한번 보세요. 87,653. 이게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모드로이드 텔레그램 채널의 구독자 수입니다. 단 한 곳의 채널에만 8만 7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여 있다는 거예요. 이들 모두가 감염 위험에 그대로 노출되었다고 생각하면 정말 아찔하죠.
닥터웹 보고서에 나온 이 구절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모드로이드 사이트의 에디터 추천 코너에 있는 앱 20개를 분석해봤더니 그중에서 깨끗한 건 단 4개뿐이었고 나머지 16개에서는 전부 Android.Phantom 트로이 목마가 나왔다. 아니, 운영자가 직접 골라서 추천한다는 앱들조차 이 모양이라는 건 사실상 이런 사이트는 그냥 악성 코드 밭이라고 봐도 무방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좋습니다. 폰이 좀비가 되고 광고를 클릭하고 그래서요?
이게 나한테 구체적으로 어떤 피해를 주는 걸까요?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 악성 코드가 가져오는 실질적인 위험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위험은 크게 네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 나도 모르는 사이에 사이버 범죄의 공범이 될 수 있어요. 내 폰이 대규모 디도스 공격에 동원되는 거죠. 둘째, 내 폰이 스팸 메시지를 보내거나 다른 사기 행각에 쓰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저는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요. 셋째는 가장 직접적으로 체감되는 문제죠. 배터리는 광탈하고 데이터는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마지막으로 이게 제일 무서운데요. Android.Phantom 5 Origin 같은 스파이 모듈이 내 전화번호, 위치 정보, 심지어 어떤 앱을 쓰는지까지 전부 훔쳐갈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이 유령 같은 트로이 목마가 얼마나 위험한지 알아봤는데요. 이제 걱정만 할 순 없겠죠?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위협으로부터 우리 폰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을지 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사실 방법은 아주 간단하고 명료합니다. 딱 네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무조건 공식 앱 스토어만 이용하는 겁니다. 특히 프리미엄 공짜, 언락 버전 이런 말에 절대 현혹되면 안 돼요. 둘째, 세상에 공짜는 없다는 걸 기억하세요. 원래 돈 내야 하는 걸 공짜로 준다? 100% 뭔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셋째, 앱 설치할 때 권한 요청, 그냥 동의 누르지 마시고 아니, 이 간단한 게임이 왜 내 주소로까지 보려고 하지? 하고 한 번쯤 의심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닥터웹 같은 믿을 만한 모바일 백신 하나쯤은 꼭 설치해서 실시간으로 감시하는 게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결국 이 질문에 스스로 답을 해봐야 합니다. 월 몇천 원, 몇 달러 아끼자고 내 모든 개인정보와 데이터, 심지어 내 폰의 제어권까지 통째로 넘겨줄 위험을 감수하는 게 과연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일일까요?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그 클릭 하나하나가 저희가 계속해서 이런 유용한 정보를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되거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